보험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우리를 지켜주는 중요한 안전망입니다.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여 현명하게 보험을 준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현재 상황을 충분히 파악해야 합니다. 가족 구성원의 수, 건강 상태, 직업 등을 고려하여 어떠한 보험이 필요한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보험의 종류와 상품을 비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명보험, 건강보험, 재물보험 등 각종 보험 상품들을 비교, 분석하여 자신에게 맞는 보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보험료와 가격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것도 좋지만 치명적인 사고나 질병에 대비하여 충분한 금액을 보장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보험을 준비하는 세 가지 기준을 요약하면 자신의 상황을 파악하고 다양한 보험 상품을 비교하며 적정한 금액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명한 보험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언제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안전하고 안정된 삶을 영위하기 위해 보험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현명하게 보험을 준비한다면 미래에 대한 안전망을 확실하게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명한 보험에서 알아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과 정보를 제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